육조 스님, 부처님이 말씀하사대 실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어야사 비로소 깨달음의 수기를 얻는 것이니, 내가 만일 보리심을 발했다라고 그런 흔적이라도 남아 있었으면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적에 과거의 부처님도 중생이었을 적에 처음 발심을 해가지고 보살도를 실천해가지고 연등 부처님한테서 깨달음을 얻었는데 그건 무슨 생각이었었느냐? 그건, 그건 뭔가 어떤 주체가 있었을 거 아니냐? 그런 의문의 소지가 교학적으로 금강경에는 많이 등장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만 보살이 보살도를 실천하고 깨달음의 세계에서 깨달았다는 흔적이 있으면은 이건 상으로 남기 때문에 보살이 진정한 보살이 될 수가 없어. 흔적이 없어야 된다. 구경에 무아해야 된다. 응? 나라는 것을 공부하면서 정암이니 정광이 나라는 것을 내세우면은 그건 도에 장애된다 이 말이야. 나라는 생각을 내세운 이후부터서 전쟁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시비 선악이 거기서 벌어진다. 한 모습. 예. 연등부처님이 곧 나에게 수기를 주지 아니했거니와 실로 얻은 바가 없을세 연등부처님이 비로소 나에게 보리수기를 주었다 하시니, 이 일단문은 총이 수보리의 자기 자신이 아가 끊어진 그 자리를 총이.